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사사기 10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0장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과정 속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며 신앙생활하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면서 때로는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때로는 자기 자신을 자책하기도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나는 그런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해주고 싶습니다. 비록 우리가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 큰 영향력을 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등을 두들겨주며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라고 말씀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바로 그런 사람, 아주 평범한 사람, 이스라엘에 많은 사사들이 있었지만 그 사사들 가운데에 아주 평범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았던 두 사람의 사사가 10장에 등장을 하고 있어서 오늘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먼저 나눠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죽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의 상황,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등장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돌라라고 하는 사사입니다. 이 사람은 이스라엘의 사사 가운데에 여섯 번째로 등장하는 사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 나쁜 행동 때문에 많은 상처들을 받고 삶을 살아가던 그러한 시대입니다. 그러한 어둡고 상처가 깊고 분노가 쌓여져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돌라라고 하는 사람은 23년 동안 하나님 앞에 쓰임받으며 이스라엘의 사사로 사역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너무 평범해요. 어떤 두드러지게 어떤 일을 행한 것이 성경 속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단지 그 사람에 대한 소개는 딱 두 절밖에 없습니다. 1절과 2절이 돌라라고 하는 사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비멜렉의 후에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하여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23년 만에 죽음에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돌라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사사가 되어서 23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평안케 했다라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당시에 아비멜렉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상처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기드온처럼 전쟁의 승리를 안겨오고 이런 일들은 하지 않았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 위로해주고 평안함을 가져다 주었다라는 거예요.
사사기에 보면은 대사사가 있고 소사사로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대사사는 기드온같이 이렇게 막 전쟁에 나가서 막 사람들을 구하고 막 그랬던 그런 사사를 대사사, 큰 사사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소사사는 그저 있는 둥 없는 둥, 그러나 사람들의 마음속에 평안함을 주었던 그런 사람. 그래서 오늘 이 돌라라고 하는 사사를 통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교훈은 뭐냐면은, 나에게 맡겨진 직분을 잘 감당했던 사람, 막 이런 사람으로 오늘 이 돌라라고 하는 사사는 우리들에게 각인되어집니다. 그러면 이 돌라라고 하는 사사가 죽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사사가 된 사람이 야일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야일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도 성경에는 3절부터 5절까지 짤막하게 그 사람이 살아왔던 삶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3절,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30이 있어서 어린 나귀 30을 탔고 성읍 30을 두었는데 그 성읍 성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칭하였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이 사람 역시도 큰 일을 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도 22년 동안 그가 이스라엘을 평안하게 돌보아 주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특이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야일에게는 30명의 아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30의 성읍을 30명의 아들이 30마리의 나귀를 타고 그 성읍들을 돌보았다라는 것이 특징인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그 모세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내가지고 가나안 땅을 가는 과정 속에 장인 이드로에게서 하나의 좋은 아이디어를 제공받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여보게, 사람이 혼자서는 다 일할 수 없다네. 그러니 천부장을 세워라. 그리고 백부장을 세워라. 그리고 50부장을 세우고 10부장을 세워라. 그래서 그들에게 맡겨주라는 거예요. 성읍이 30개면은요, 30개의 도시 아니면은 30개의 겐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생각한다면 상당히 광범위한 범위입니다. 그거를 아들에게 맡겨준 거예요. 너는 이 성읍을 네가 치리하고 돌보라라고 야일은 자녀들에게 그 일들을 맡겨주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overload가 걸리면은 스트레스를 받기 쉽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게 아니라 일을 죽도록 하는데 하나님 영광을 가리는 일들을 우리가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 마지막 때에 맡겨준 모든 일들을 같이 나누어서 협력하여 감당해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사사기 10장에서 조금 좀 다뤄보고 싶은 내용이 뭐냐면은 그들이 죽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 어땠느냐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고 싶은 것입니다. 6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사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려 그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6절을 읽어보니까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많은 신들을 섬겼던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신을 섬기는 걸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수많은 신들을 섬기고 그들이 있습니까? 사사시대에 보게 되면은 공통된 것이 뭐냐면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라는 것이 계속 등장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번에도 그래요. 그들이 여호와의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여 가지고 블레셋 신을 섬기고 모압 신을 섬기고 암몬 자손의 신들을 섬기고 블레셋 사람들의 신을 섬기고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을 섬기고 시돈의 신을 이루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악을 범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결국은 그들을 징계를 합니다. 그들이 18년 동안 어려움을 겪고 괴로움을 당한 다음에 도저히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도움을 청합니다. 그런데요, 예전에 보지 못했던 모습을 그들에게서 한 가지 발견하게 됩니다. 10절을 한번 읽으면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그들이 예전과 다른 모습이 무엇인가요? 이전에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라는 것으로 끝입니다. 지금은 다릅니다. 구체적으로 그들의 죄를 언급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바알을 섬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앞에 범죄했다라고 그들이 자세하게 그들이 지은 죄를 하나하나 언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요청에 응답하지 않습니다. 내가 매번 너희들이 기도할 때마다, 너희들이 매번 나를 도와달라고 그럴 때마다 나는 손을 걷어붙이고 내가 너를 도와주었건만 이번만큼은 내가 할 수가 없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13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치 아니하리라. 아주 하나님은 단호합니다. 절대 내가 너를 구원치 아니할 것이다. 그러면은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이 말이 진짜일까요? 하나님이 진정으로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렸을까요? 다시는 안 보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걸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상숭배가 얼마나 나쁜 것인지, 하나님을 버린 것이 얼마나 잘못한 일인지를 그들이 스스로 깨닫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시간을 주신 겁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다시 부르짖어 기도를 합니다. 그것이 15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짜오되 우리가 범죄하여 싸우니 주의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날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청하고 있는 이 기도가 너무나 마음에 가 듭니다. 왜 마음에 가 드느냐? 주의 보시기에 좋은 대로 해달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에요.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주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대로 하나님이 해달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멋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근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뭔가 좀 달라졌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해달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이 어떻게 이렇게 변했습니까? 어떻게 이스라엘이 이 단계까지 왔습니까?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추측건대 고난과 역경이 그들을 그렇게 만들었다라고 나는 단정짓고 싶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들이요, 고통은 괴로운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정신 차릴 수가 있고, 우리는 그 고통을 통해서 내 삶을 살펴볼 수가 있고, 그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로 가치가 있는 일인 거예요. 그 고난이 그냥 쓸데없는 고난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하여 귀한 보물 하나를 발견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귀한 것을 배우는 거예요. 그런데요, 내가 주님 앞에 돌아오잖아요. 마귀 새끼가 그냥 내버려 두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는 암몬 자손이 길르앗에 진을 치고 전쟁을 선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7절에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네요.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쳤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너무나 멋있게 변화된 것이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은요, 전쟁이 일어나면은 두려워했어요. 근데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두려워하는 모습이 없습니다. 우왕좌왕하는 모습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모습에 감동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여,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안다면 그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어제 우리가 부활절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이 뭡니까? 부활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절대 절망을 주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확증하는 사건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부활을 믿으면은요, 세상 사람과 똑같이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쩔쩔매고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손을 걷어 붙이시는 거예요. 그래, 네가 그렇구나. 네가 그렇게 믿음을 갖고 있구나. 네가 그렇게 나를 의지하구나. 그러면 내가 해줘야지. 일로 와, 내 뒤로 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책임지시고 모든 일들을 행하여 가신다라는 것이죠. 아무쪼록 사랑하는 여러분, 이 어려운 시기에 주님만을 바라보고 승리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